부활하는 거. 망령과 악기 선생. 할 건 많구만. 저 밑으로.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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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니면 오, 존나 많아 진짜. 어떻게 하지? 아, 이것도 해야 되는데. 할 건 많고 가까운 데부터 갑시다 일단.
来い。
어? 사라졌어. 이시카 선생. 순간이동 하시네? 저쪽. 뭐요? 몽골군 진영이야 여기도? 미치겠네 진짜. 아우 개많어. 근데 몽골군 진영을 다 잡아야 결국 내가 편해지기 때문에.
尋常に勝負。
진존이 쇼부! 사무라이! 이야! 뒤져라! 일도류! 이도류! 치킨 공, 아아! 미쳤어! 벽력일섬! 뒤지고. 뒤지고 잡냐? 어디죠? 롤은 나중에 할 거예요. 요거 끝나고.
뭐하냐? 벽력일섬! 지휘관이군요. 아, 분노의 춤! 한방! 두 놈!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깝쳐, 깝쳐, 깝쳐봐. 오케이. 몽골 공예품까지 먹어주고요. 상자 여기 있었는데. 그쵸. 상자 뒤져주고. 호로록 짭짭. 다음. 저쪽. 제일 무기는 검이죠, 검. 벽력일섬! 뒤져라! 패고. 너 놀라! 어깨 끝! 이적 다 먹었죠? 나이스. 그런 거 없습니다. 검, 검. 검입니다. 무조건 검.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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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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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이런 거예요. 사무라이 게임인데. 도끼는 안 나오지. 오, 무덤 하나 있는데? 뭐지? 팡! 강의 아이들. 저쪽인가, 강의? 오십. 낚시 오두물 가서 소문을 확인하라고? 어? 비명?
でもお侍様、化け物がいるんです。
깜짝이야. 씨. 갓파? 갓파 소문이잖아. 까빠빠빠빠.
昨べ現れて見ましたか？
밤에? 못 봤는데?
落ち着け。お主の名は？
제 이름은 똥입니다.
シノでございます。
신호!
シノ。
벌레 인술쓰니?
して何を見た？
川の子、カッパです。
하동?
妖怪の？確かか。
かつて父に聞かされた通りでした。川に住み、地面に爪痕を残し、
殺されずに済んだのか。
가파가 사람 죽이는 애들인가?
父が追い払い、私は隠れていた の で。
그 머리 위에 접지 때리면은 죽는 애들 아니야?
すると水が跳ねて叫び声が。
어...
父親を探してみよう。家におれ。
아버지를 찾아보겠소.
水辺に寄るでないぞ。
걱정 마. 나만 믿어. 물까? 비버인가? 강의 아이들. 비버? 비버 같은 수달 같은 애들 아니야? 발톱 뭐야 저거? 사람 발톱은 아닌데?
お気をつけください。カッパは空腹のはず。
오케이. 뭐야 이거?
食い散らかしてやる。
물고기야?
よほど腹が減ってい たのか。
아, 생으로 처먹은 거야?
この後、人か獣のものか、川に続いておる。
뭐지? 보통 가파인 척 하는 놈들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가파가 있을 리가 없잖아 세상에.
跡が続いておる。
흔적? 저쪽인가?
あ、
허. 아버지?
シノの父親だな。切り口はむごいが、鋭 利だ。
깨끗하게 잘렸다고?
太刀で切られたか。
그러니까 사무라이라니까?
犯人の足跡があるはず。見つけた。この方角か。
발톱 뭐야 저거? 갓밭 추적하기.
この匂い、焼けた魚だ。
에? 생선을 굽는다고?
맛있는 냄새? 거무물 야영지. 잠깐만. 생선? 생선? 저쪽이네. 도적들이네.
カッパではない。
그니까.
犯人はただの賊であろうな。ある意味化け物か。
도적들라니까? 피자 나라! 치킨공주! 어서 오세요 피자핫. 한 놈 더. 분노의 춤!
盗みも働いておるはずだ。
조사합시다. 무슨 까빠야 까빠는. 근데 발톱 왜 저래? 곰발딱, 곰발톱인가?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나?
小石だ。
돌멩이? 타케루.
やはりな、笛だ。
어?
志乃の父親のものだろう。
피리. 도적이 신의 아버지 훔친 단순한 수작 피리입니다.
志乃に渡さねば。
결국 갓바가 아니라 도적이었죠? 근처 사는 도적들. 저걸 모를 수가 있나 어떻게? 근데 어쨌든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발자국이 왜 그런 거지? 진짜 가파가 있네? 가파도 있고 도적도 있는 거 아니야?
뒤에서 뭐하니? 장작 패고 있나? 혼자 살아? 어, 농사.
父さんは
신다.
手遅れであった。
カッパの仕業です。
가파 아니라고. 도적이요.
カッパではない。賊だ。
いえ、こんなひどいこと人には。
追い込まれれば化け物になるのが人というもの。
그치.
行くあてはあるのか。
赤島におばがおります。
그래.
これは父親のものか。
は い。
수혜적 피리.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さようなら。すぐに立ちます。
빠잉! 강의 아이들. 왜 아이들이죠? 강의 여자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으짜그냐. 힘내. 충격피가 증가하다. 고생. 어. 저기 먹고요. 어, 아리카와가 이시카와가 여기고 이 밑에는 처리하고 갑시다. 여기 먹고 여기 처리하고 어, 그렇게 하는 걸로.
よし、
조심히 가슈. 울지 말고.
一番手は誰だ。
그럴 수도 있지. 어떡하겠냐. 이 세상이 전란의 시대인걸. 뭐요? 뭐, 너 무기 세 보인다? 오씨. 아, 어, 어, 어. 분노의 춤! 하나, 둘! 벽력일섬! 크기가 큰 놈 한 방에 안 죽는구나. 오케이.
다음! 높은 피해. 높은 피해죠? 죽는다는 얘기는 없어요. 쿠나이로 적처치하기. 이리 오너라!
そちらの精鋭を出せ。
너의 피는 맛있겠구나! 너의 피도 초립단이랑 같이 있네. 쌍놈 새끼들 같으니라고. 아, 쌍놈 새끼들아! 벽력일섬! 분노의 춤! 벽력일섬! 다음! 너냐? 다음! 아, 가와린노 마이! 이카리노 오도리! 이카리노 오도리다! 이놈아, 이놈들아. 쯧. 냄새나는 녀석들. 무슨 냄새? 쓰레기 냄새. 짭짭짭. 음, 요이. 조금씩 먹어가죠. 그래도 파밍하고 파밍 파밍하고
すっ。
밑에 승려 퀘스트 하러 갈게요.
ふっ。
보호품 먹어줘야 돼. 계속 가죽 같은 거, 철 이런 거. 몽골 공예품 없죠? 이제 쩔루 아카시마 마을 곡물재단 하나, 조공장 하나, 덧상이 병기공 도공. 아, let's go! 병기공부터 가자. 화장실 좀. 자, 병기공. 네, 병기공 저쪽이죠? 하이루?
太刀を鍛えて差し上げましょうか。
아예 도공인데?
酒井様、十分な素材をお持ちください。
단도. 아, 잠깐만.
礼を言う。
보급품이라서 병기공한테 가는 게 맞을 것 같거든? 어? 뭐요? 야! 제발! 불타는 검!
先日、くるくると回る鳥の群れを見つけて、不意に行ってみたんです。それはそれは美しい場所で、時が過ぎるのを忘れるほど眺めておりました。
そうしたひとときは救いになるな。我らのような武士も戦の前には景色を楽しみ和歌を読むことがある。
和歌には戦に向けて心身を整える効果があるとか、本当でしょうか。
하이쿠.
いかにも。だが武士でなくとも和歌は読めるぞ。
하이쿠.
酒井様。
승려장.
ノリオ。
에, 잠깐만요, 승려장. 곡물도 좀 받고. 와! 뭐 있죠? 변기공 어딨죠? 변기공, 변기공, 이, 여기 있죠? 갑옷맨들.
鎧を仕立て直しましょうか。
와, 보급품 없는 거 봐. 나그네 복장.
もう鍛えられません。
삼십, 삼백 개 필요하네. 에, 수고.
あなた様のお役に立ててよかった。
에.
酒井様。
ノリオ。
잠깐만.
鎧を整えてもよろしいでしょうか。
良い弓に勝る武具はございません。弓を強くいたしませんか。
아, 보급품이 없네.
恐れながら素材が足りないようです、お 侍様。
피해 마스터 해야 돼. 기술. 오케이. 노료! 사카이사마 노료!
酒井様。
할,
ノリオ。
皆本心を案じていますが、たまには気を休めないと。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ああ、楽しんでおるようだな。
昔の私のようです。
菰田の戦の後、俺 は変わって しまった。
둘이 앉아서 갑자기 왜 만담을 즐기죠?
地獄でしたか。
菰田か。
어.
ああ。
개판이었죠? 나 빼고 다 죽음.
皆討ち死に。浜は血を吸って真っ赤に染まり、まるで泥の沼。
도루노 느마 늪.
この世の景色ではない。
我らは南へ向かい、日が暮れて、ひどい嵐で立ち往生に。
양파. 이제 자기 힘든 일 얘기하죠.
ある村で休んでいましたが、悲鳴で起きると、母屋が燃えていた。猛虎の仕業でした。縛られて金田へ運ばれ、その後は、討ち死にの方がましだ。方針の所在が分かりました。
すぐに立つか。
はい。
하이. 하이 하이. 세 가지 행동, 세 가지의 환상.
行き先は？
海岸の野営地、北へ向かう猛虎の船はそこで捕虜を乗せるのです。
沖に出られたらしまいだな。
酒井様、この戦を終えたらどうなさいます？
음,
いつか故郷の近江に戻り、再興するつもりだ。
私にもそんな気力があれば、これまでの人生、道は明らかでした。悟りのこちらへ来てください。
예. 여기서 왜, 왜 내가 이러냐면, 이러면요. 여기서 진동 엄청 울리거든? 몽골군 템 있다는 얘기 아니야? 지, 지, 스파이가 있나, 여기? 뭐지?
なら続ければいいだろ
入門したのは兄がいたからです。
뭐야, 왜 저래? 왜 그래? 어. 야, 너 검 진짜 멋있다, 근데.
これから もずっと兄と共に修行してゆくものだと思っていまし た。
관우야? 휘두르긴 할 수 있어?
こんなことになるとは。
어디다 메고 다니는 거야, 이거 근데? 땅에 질질 끌리지 않나? 고정 어떻게 해놨나 보네. 내 말 어딨어? 내 말 타는 거 아니야? 여기 있네요.
う。ん？
가지야!
すべてを奪われたわけではない。いつか猛虎は消えるが、お主の人生は続く。
もう私の人生ではありません。死んでいった兄や仲間の供養をせねば。酒井様も菰田で死んだ者の命を背負っているのでは。
지가우!
武士は己のみに生きるにあらず。
それは大変な生き方なのでしょうね。
幼き頃より家名を背負ってきた身だ。問うたことはないな。
それは今もですか。
わからん。
猛虎襲来前の人生が遠い昔のように思えます。人ことのように。
にじゅうねんも経てば今日のこと もそう思える。
뭔가 지들끼리 딴 얘기하는 것 같아. 얘네들 다.
酒井様、方針は暴力を嫌うとお伝えしましたよね。
僧兵を非難しておるそうだな。
奴は武具すら嫌います。太刀も薙刀も。
助け出したら何を。
間もなく野営です。
그러니까 지 말 끊고 막 난리죠? 어디냐? 아, 여기가, 아, 아, 여기, 아, 여기, 아, 잉? 아, 잉, 잉, 잉? 아, 길이군요, 그냥. 어.
万平です。
腕試しと行くぞ。
倒しましょう。
잠깐만. 내가 잡을게. 오늘은 너의 피로 치킨을 먹어야겠어.
まず野営を見渡す。よし、よし、行くぞ。
아! 뒤지고. 뒤지고. 또 어딨죠? 음.